이번 영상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삼성전자님과 함께한다. 영상 마지막에 다양한 혜택들도 있으니 집중하고 끝까지 시청하도록. K학생 시험기간 요약 시작! 후! 슬슬 공부하는 애들이 이로치 쿠키먼처럼 교실 곳곳에 등장하기 시작함.
나도 시험 준비를 시작해볼까?
하고 가방을 뒤져봄. 본 원피스 보물지도 마냥 찢어진 프린트물 몇 장과 볼펜 똥만 묻은 노트에 수업은 안 듣고 급식표만 쳐다보고 풋볼 매니저 포메이션만 고민하던 지난날이 무드등처럼 스쳐가. 그때 자습 시간에 태블릿으로 인강을 보고 있는 한 일등이의 모습을 개또다제함. 겁나 커다란 화면으로 인강쌤 모공까지 쳐다보고 문제 풀 때도 화면에 축축 동그라미 그리면서 풀이 오 초 컷을 내버림. 일 등만 따라가면 칠 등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 칠한 기분에 휩싸여 일 등이가 하는 공부법을 똑같이 따라가기로 함. 일단 수업시간에 선생님 농담까지 갑벽하게 필기를 하긴 하는데 교과서 내용은 초맨나 사이고 쌤은 자꾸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하시는데 내가 뭘 모르는지도 모르겠어서 의욕 뚝떨 그 자체임. 이게 맞나 싶어 하루종일 유튜브에 노베이스 공부법, 중간고사 벼락치기 검색만 깔짝거리다가 결국 제미나이한테 시험 공부 일정 짜달라고 하니 춘공 열두 시간은 해야 할 것 같은 계획이 나와버림. 춘곤증 플러스 전날 인강 본다고 개늦게 잠의 콤보로 수업시간마다 미친듯이 잠이 쏟아짐. 필기는 이미 지렁이 수준이라 이럴 바에 지금 숙면을 취하고 집에서 인강 볼 시간과 체력을 확보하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에 폰으로 녹음기 켜놓고 편하게 숙면을 취하고 리스폰된 것 같은 체력과 피로도로 집에 돌아옴. 이제 공부 의욕이 올라온다 싶던 것도 잠시. 갑자기 시험이 이 주 전인데 인강은 백만 서른 개나 남아서 눈앞이 아득해짐. 진짜 바쁨 특 멍하게 바라만 보게 돼. 근데 그게 지금 나임. 그렇게 멍하니 노트북만 쳐다보고 있는데 친구한테 카톡이 옴.
이거 개웃김! 이것만 보고 공부 go go!
그렇게 돌이킬 수 없는 알고리즘의 늪으로 들어가게 되고 결국 낮에 잘 자고 밤에 잘 논 사람 됨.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정신 차렸을 땐 이미 런닝맨 레전드 몰아보기부터 축구 하이라이트까지 모조리 부셔버린 뒤였음. 그래도 그동안 해온 게 있으니 수업 녹음한 걸로 필기 정리하면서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 하며 급하게 녹음본을 켜보지만 쌤 목소리보다 내 코 고는 소리가 더 큼. 이대로라면 내가 오해 말에 마킹할 수 있는 건 반번호 이름밖에 없을 것 같아 개념은 냅다 건너뛰고 기출풀이 채점 기출풀이 채점 무한 사이클을 돌림. 중간고사 막 스스로에게 실망, 점수는 멸망, 칠 등은 소망. 그런데 우리 반 일 등이가 이번 시험에서 전교 일 등을 달성했다는 소문이 들려와 일 등에게 곧장 달려가.
도대체 비결이 뭐야?
나 이번에 갤럭시탭 에스텐 에프이 플러스로 바꿨잖아. 십삼 점 일 인치 대화면 팔 점 일 밀리미터, 슬림해진 베젤, 창가 자리에서도 선명한 디스플레이.
그걸로 전교 일 등한 거야?
시간자락 개쩐다니까. 노트 필기 대충 갈겨도 알아서 손글씨 보정이랑 줄맞춤 해줘서 나중에 읽기도 편하고 삼성노트에 수식만 적어두면 계산 모드가 알아서 계산해주니까 단순 계산한 시간도 줄어들던데?
화면에 막 슉슉 동그라미 그리던 건 뭐야?
아, Circle to Search라고 모르는 문제에 동그라미만 치면 풀이도 바로 찾을 수 있고 카메라 어플 켜서 홈 버튼만 누르면 영어 지문도 통째로 번역해주니까 춘공 시간 일 점 오 배는 늘었다니까. 역시 시험이 망한 건 내 잘못이 아닌 장비빨이 없어서라는 걸 깨닫고 곧장 엄마한테 문자를 보내.
엄마! 나 갤럭시 탭 에스 텐 에프이 플러스 사줘! 너 누구야? 너 보이스피싱 하는 놈이지?
구독해라 후! 갤럭시 탭 에스텐 에프이 플러스 출시 프로모션으로 혜택들이 제공된다고 하니 관심 있는 후원들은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가 냉큼 확인해보도록.
이런
그럼 구독하시고 즐거운 중간고사 되세요. 바이!